예, 안녕하세요. 카를로스입니다. 1112회 맴버십 전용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5분할에서 보시면 좀 독특한 점이 있죠. 여러분들도 딱 눈에 띄는 게 여기죠. 37번부터 45번이 그냥 계속 나옵니다. 계속, 계속 나오고, 지금 현재 100핵 이상으로는 1번부터 9번이 제일 강하게 있어요. 한 수 나온 적이 없어요. 최소한 1.5수 이상 이렇게 나온 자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리가 여기에요. 10번부터 18번 자리가 100핵 이상으로 두 번째 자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28번 같은 경우는 나오거나 아니면 뭐 안 나오거나, 이게 여기가 제일 약하게 돼 있는데, 일단 제 자료에 보시면 또 여기에요. 또 여기가 지금 또 잡혔어요. 우리 전회차에는 그 우리 40번대가 필출로 해서 제가 그 VVIP 조합을 나가 드렸는데, 또 두 수가 나오고 거기다가 돈끝이요. 4돈끝이나 나왔어요. 3끝이. 하나, 둘, 셋, 넷. 참, 그쵸. 참, 그래요. <laughs> 욕도 못하겠고. 어쨌든 여기가 제 자료에는 좀 강하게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강한 거보다도 그냥 꾸준히 나온 자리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일 강한 자리가 여기, 100핵 이상은 여기, 겹친 자리는 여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군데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분할로 넘어가면, 구분할에서는 특별히 강한 구간은 없어요. 없는데 그나마 좀 꾸준히 나온 자리가 일단 앞쪽이 좀 꾸준히 나왔어요. 꾸준히 이제 100핵 이상으로는 여기까지 1번부터 16번까지가 꾸준히 나왔고, 여기서 중간 뻥 띄어가지고 이쪽은 이제 제 자료에서 또 나왔는데, 100핵에는 세 수 나온 적이 한 번 있고, 안 나온 게 하나, 둘, 셋, 넷, 4주 동안 안 나오고요. 세 수 나온 건 한 번, 그 다음 한 수씩 나온 게 세 번, 뭐 이래요. 그래서 여기는 좀 불안불안하지만 제 자료에는 또 여기가 잡혀 있어요. 그럼 40번대인데, 글쎄요, 제가 장담을 못 하겠습니다. 40번대가 두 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앞전에 여기 때도 나오고, 두 수에 또 나오고, 한 번 걸로 이렇게 쭉 나왔는데, 하게 뭐 이렇게 나오게 되면 네 번, 그죠? 세 번이다 보니까, 자료상으로는 뭐 40번대가 이렇게 나오는 걸로 그렇게 잡혀 있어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고요. 구분할은 특별한 게 없어요.
15분할 경우는 그래도 좀 있는 부분이 여기에요. 4번부터 6번이 그 백회기 상으로 괜찮게 잡혀 있고, 그 두 번은 안 났어요. 예. 그나마 좀 많이 나온 게 두 번 안 나오고 다 나온 데가 요 자리고요. 그 다음에 제 자료에서는 한 수 정도 이렇게 나왔어요. 하긴 뭐 3수 중이니까, 그죠? 근데 백회기에서는 두 수도 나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건 좀 참고하시고요. 15분할 같은 경우는 3수 중에 1수이다 보니까 확실히 잡히면은 3수 중에 1수가 딱 떨어집니다. 요번 회차는 뭐 그렇게 특별히 약한 부분들은 많아요. 여기 22에서 24, 여기는 뭐 나와야 한 수 같고, 그 다음에 여기 34에서 36도 나와야 한 수, 네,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22에서 24하고, 예, 34에서 36, 여기는 100회기 이상으로 봤을 때 많이 안 나왔어요. 딱 한 번 나왔어요. 한 번. 여기도 딱 한 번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시고요. 용지로 넘어가면 백회기에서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나온 자리가 5세로예요. 5세로에서 계속 나왔고, 그 다음에는 대체적으로 다 두 번 정도 빠졌어요. 그 중에서 제일 좋은 데가 여기 3세로, 3세로, 5세로 이런 식으로 되네요. 그 용지 보면은. 그럼 3세로, 5세로, 저는 5세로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5세로 쪽이나 4세로, 여기서는 못 나와도 뭐 한두 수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자리가 이 자리예요. 참고하십시오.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고요. 세로도 요새는 잘 안 잡혀요. 근데 4세로, 5세로에서 이렇게 봤을 때 5세로 같은 경우 뭐 장미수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4세로 같은 경우는 4번 같은 경우는 또 그 보볼수 올라오는 부분인데, 여기가 여기보다 저는 좀 나아 보이는데 꼭 제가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한두 수는 꼭 들고 가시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즘 번호들이 꼬여서 나오는 게 제 자료도 계속 꼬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료 우리 VVIP 회원님들 뭐 거기는 뭐 3수 중에 한 수, 4수 중에 한 수 다 나오긴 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죠. 그게 문제가 아니라 보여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요. 3수 중에 한 수, 뭐 4수 중에 한 수, 뭐 5끝은 요거 요거 셋 중에 나올 거다. 5끝은 필출인데 셋 중에 나올 거다. 그랬고 8번하고 29번은 버리고, 여기 보면 8, 16, 29는 버리고 조합에 아예 넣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여기 그 앞전에 봤었던 데죠. 11에 계속 나와요. 요즘 계속 쭉쭉 나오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수 중에 2수가 나오고, 여기 같은 경우는 14수 중에 4수 나오고, 이 끝하고 이 끝은 1, 2 끝은 0에서 1 했어요. 그래서 무출 성공했고요. 1, 4, 6 끝 중에 1수만 보는데 1수가 당번으로 나와야 되는데 보벌로 나왔어요. 요런 게 이제 우리 VVIP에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 뭐 다른 게 아니라 지금 궁도 경우도 지금 전에는 이 기본 이 자료에 잘 잡혔습니다. 잘 잡혔는데 기본 자료도 뭐 그렇게 막 썩 제가 원하는 정도까지 이렇게 확 잡혀주지 않고, 어쨌든 요 방송 회차마다 번호들이 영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가급적이면 좀 번호들이 좀 저렇게 진짜 조잡스럽게 나오는데 좀 아니길 바라면서 보는데요. 요번에도 궁도 부분도 강한 부분은 없어요. 근데 아까 4세로와 40 요쪽이 제가 좀 이렇게 보는 자리인데 여러분들은 어찌 보는지 모르겠어요. 백회기에서는 뭐 3번이나 안 나왔던 자리고, 백회기에서 뭐 한 번 안 나온 자리는 없지만 두 번 안 나온 자리는 있어요. 여기 50하고 그 다음에 90이에요. 이렇게 두 개는 한 번 정도 안 나오고 그냥 다 나왔어요. 제 자료상으로는 뭐 40 여기서 좀 나 보여서 제가 40을 찍긴 한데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십시오. 13번은 아닌 것 같고요. 22번도 아닌 것 같아요. 22번도 아닌 것 같은데 4번은 좀 궁금한 수이기도 합니다. 31번은 이유수 개념이죠. 이유수 개념. 40번도 좀 조심해야 될 수고, 어쨌든 저는 이쪽이 뭔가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십시오. 이제 그 당번들이 좀 정상적으로 좀 나오면은 자료도 이렇게 좀 괜찮게 맞춰질 텐데, 번호를 세팅을 하고 나면 자료들이 좀 이상하게 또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양해해 주시고요. 일단 궁도는 이렇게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제가 유튜브 방송을 안 했어요. 자료들이 다 몰려서 한쪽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까딱 잘못하면 여러분들이 다 틀어질 것 같아서 안 했고요. 요번 회차에 만약에 이율수를 좀 보신다고 하면, 여기 보벌도 좀 조심해야 되고요. 보벌도 조심해야 되고, 제가 딱히 3번도 조심해야 되고요. 13번 아닌 것 같고, 30번 조심해야 되고, 33, 33, 43은 아닌 것 같고, 45. 여기 조심해야 되면 3번, 4번 여기 하고요. 그 다음에 45 정도. 하나 더 잡으면 뭐 30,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 다음 금요일 기준으로 중복수가 이렇게 나왔어요. 중복수가 잡혔어요. 3번 11, 3, 그죠? 3이 여기 또 있죠. 그죠? 14번, 14번 조심해야 되고, 3번, 11번은 아닌 것 같아요. 3번이나 10, 만약에 여기 중복수에서 나온다면 3번 아니면 14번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금요일날 이쪽은 5번하고 8번이 잡혔는데 5번하고 8번 다 조심해야 되는 수죠. 여기 다 5번 같은 경우는 장미수고요. 8번은 8끝 중에서 그나마 좀 나아 보이는 수예요. 동월동주 여기 안 나왔죠. 요번에는 6, 10, 18번, 8번, 31번 이렇게 두 개가 중복수예요. 두 개가 안 나오죠. 11, 18번하고 31번은 그냥 동불 이런 개념으로만 보시고요. 14번, 40번, 6번, 10번. 어쨌든 뭐 여기 뭐 나오겠죠, 그죠? 많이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꼭 많이 안 보이면 또 많이 잡혀요. 근데 많이 아닐 것 같아요. 34번, 34번 조심해야 되고요. 32번 다 괜찮네요. 31, 32, 34, 44는 아닌 것 같고 11번도 아닌 것 같고 아닌 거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10번도 아닌 것 같고 여기서 보면 그냥 제일 강력하게 아닌 것 같은 거는 44번 44번. <laughs> 그 다음에 여기서는 10번, 그 다음에 11번, 뭐 요 정도. 어쨌든 여기 보시는 수 있으면 가져가시고요. 요거는 오픈 방송에서 하던 건데 많이 밀려가지고 지금 특별한 의미는 없어요. 요번 번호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동회차 하나 나왔죠. 요번 회차 6번, 6번, 9번, 9번도 나올 때는 되긴 했는데 좀 15번, 19번 여기 아닌가 싶어요. 여기 많이 나오게 되네. 여기 34번하고 그런 것 같다는 말씀드리고요. 야, 여기 우리 맴버십 가족 회원님들 전용 자료죠. 여기 총 13수 계속 나오죠. 여기 보시는 수 있으면 여기도 그죠. 그래서 계속 나와요. 앞에 3, 3.5, 3 해가지고 3, 2 이렇게 나왔는데 요번에 차는 여러분들 여기 앞쪽이 좀 많이 있어요. 1, 2, 2, 3, 4, 5. 여기서 뭐 하나 정도 나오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 여기까지 8번까지 한두 수 나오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번에 차도 여기가 흐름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요번에 차도 요번 참고하시고 기본 15수 전에 한 수 나왔어요. 요번에 제 겹치는 게 2번, 4번, 5번 다 겹쳤죠. 8번까지. 그 다음에 겹친 게 18번 있고요. 24번, 그 다음에는 없네요. 이렇게 겹쳐 있네. 겹친 수들 좀 조심하시고요. 자, 여기 내수 나왔어요. 내수. 신 쪽에서, 그죠? 신 쪽에서 나온다고 그랬는데 신 쪽에서 나왔고, 요번에 차는 요 같은 경우는 겹친 수네요. 어쨌든 여기 신 쪽에서 또 나오겠죠. 신 쪽에서 나오고, 겹친 수도 좀 내가 아무리 봐도 여기서 겹친 수에서 뭐 나오겠다 그러고 잡아가지고, 이웃수는 전주에 안 나왔네요. 그럼 요번 주에 나오겠죠. 요번 주는 필출, 이웃수 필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고요. 다들 좋은 성적 나시고, 번호 좀 제대로 좀 이렇게 좀 정상적인 흐름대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동끝은 좀 너무한 것 같아요. 그죠? 또 요번에는 뭐 항공도에서 막 여러 개 나온 거나 막 그러지 않을까 막 그런 것도 있고, 용지 세로 여기서도 막 우르르 나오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래요. 좀 몰리는 게 계속 있어가지고 이번 방송도 실정도 했으니까요. 그래서 다들 건강하시고요. 또 코로나 때문에 요즘 또 시작이에요. 코로나 늘 조심하십시오. 이상으로 방송 마치고요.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